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치즈 치즈하지 않나요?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치즈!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이미 기초는 한 상태고 기초가 끝난 후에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잘 스며들 수 있게 펴발라주세요. 고루고루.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바를 거예요. 손등에 이렇게 짜주십니다. 이런 스펀지를 이용해서 톡톡톡톡톡 그래서 발라줍니다. 잘 고루고루 스펀지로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잘 펴발라 주시면 됩니다. 컨실러 작업을 할 거예요. 데이지크의 컨실러 팔레트를 사용해서 이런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서 색깔을 믹스해도 되고 아니면 본인 톤에 맞는 그런 색깔을 골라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고 잘 스며들도록 주세요. 웨이크메이크의 픽서 팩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광이 사라지고 있어요. 저는 피부가 되게 좀 건조한 편인데 이게 뭐 굳이 그렇게 발라도 피부가 뜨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잘 고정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해주세요. 입술 색이 점점 사라져서 아파 보이죠? 얼른 입술을 바르고 싶네요. 어느 정도 유분기를 잡아주고 베이스를 고정시켜줍니다. 사실 이 밑바탕이 중요해요, 화장은. 그래서 꼼꼼히 잘 기초를 잘 다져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이 또 엄청 중요하죠.
눈썹을 사이사이를 잘 메꿔주시고 너무 진하지 않게, 너무 두껍지 않게 그려줍니다. 브로우 카라가 있어요. 브로우 카라. 그래서 눈썹을 머리 색깔에 맞춰서 약간 저는 밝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액이 너무 많이 묻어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덜어서 잘 쓰시면 돼요. 살짝 살짝 약간 입혀주는 느낌으로. 입술이 너무 아파 보이니까, 색이 없으니까 일단 저는 입술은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할 건데 우선 베이스가 되는 이 밝은 색상, 이거는 마가리타 인처? 마가리타 인처? 릴리바이레드 제품입니다. 되게 쨍한 형광 오렌지예요. 근데 이런 색은 솔직히 평소에 잘 바르기 힘든데 생각보다 그렇게 쨍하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우선 베이스로 밑에 깔아줄게요. 촉촉한 타입이거든요. 이렇게 촉촉하게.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아이섀도우에 따라서 그날의 메이크업 컨셉이 정해지면서 저는 눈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볼터치, 그다음에 입술 이렇게 맞추는 편이에요. 그래서 치즈 메이크업이다 하면은 이게 가장 메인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진짜로 치즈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여기 치즈처럼 생겼죠? 치즈. 포크도 있고. 이건 진짜 체다 치즈 색깔인 줄 알았어요. 실제로 이름이 체다네요. 네, 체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자, 이거를 이용해서 오늘 치즈치즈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발라줍니다. 섞어서 눈두덩이 넓게.
자, 이렇게 넓게 발라주시고 두 가지 색깔을 믹스한 거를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 체다 치즈 색깔로 쌍꺼풀 라인에 발라줄 거예요. 여기 맨 끝에 있는 약간 브라운 섞인 색깔을 꼬리 쪽에, 눈꼬리 쪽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V로 발라주시면 돼요. 약간 이렇게 총알 브러쉬로 여기 보시면은 맨 앞에 있는 색깔에 펄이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치즈 펄? 그거를 이렇게 다시 한번 넓게 이 색깔을 눈 중앙에 발라줍니다. 포인트로. 체다 치즈 색깔에 약간 골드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눈 중앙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애교살 그림자를 넣어줄 건데요. 약간 요 색깔로 그림자를 만들어줍니다. 애교살 그릴 때는 이렇게 납작한 얇은 브러쉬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아까 여기 눈두덩이 덮었던 약간 펄 있는 섀도우를 총알 브러쉬로 이용해서 애교살에 얹어줍니다. 이렇게. 얹어주고 뷰러를 이용해서 세 번에 나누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샥, 샥. 애교살에는 이걸 이용해서 펄 포인트를 줄게요. 이게 지금 굳어가지고 애교살에 잘 펴발라줍니다. 그래서 애교살에 골드 펄을 이렇게 발라주시고 아이라이너를 그려줬습니다. 얇게 이렇게 너무 두껍지 않게 그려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마스카라 릴리바이레드. 오늘 거의 릴리바이레드 특집 같네요. 저는 속눈썹이 좀 숱도 많고 긴 편이라서 굳이 속눈썹을 따로 붙이거나 연장하지는 않았어요. 언더에도 볼터치가 중요해요. 블러셔가. 저는 이 아이섀도우를 활용해가지고 할 건데 여기 완전 치즈 모양 이거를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노란 블러셔가 올라갈 겁니다. 근데 또 약간 너무 노랗지가 않고 약간 오렌지빛도 살짝 섞였기 때문에 노란 블러셔 하면 약간 거부감 들 수 있는데 약간 오렌지빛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반대쪽에도 발라줍니다. 약간 광대를 감싸듯이 이렇게. 치즈 메이크업은 그래서 약간 귀여운 메이크업이 되더라고요. 약간 상큼한? 상큼발랄한? 그래서 여기서 살짝 그 옆에 있던 체다 치즈 색깔로 살짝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이렇게 톡톡톡 한번 쓱.
이렇게 예쁘죠? 거의 너무 많이 써가지고 밑바닥이 보여요. 이렇게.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제품인데 같이 구매할 때 있었던 쉐딩 브러쉬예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섞어서 믹스해서 얼굴 작아져라 작아져라. 코 라인은 이렇게 작은 쪽 이용해서 지금 어느 정도 거의 다 했고 이제 이게 끝이 아닙니다. 눈 위에 제가 요즘 자주 애용하고 있는 3CE 이 펄 더블 노트를 이용해서 눈두덩 위에다가 포인트를 줄 거예요. 쌍꺼풀 위에 눈두덩이에다가 치즈 메이크업에는 이 섀도우에 있는 여기 골드 펄이 있거든요. 골드 펄. 이 펄로 하이라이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광대 위쪽에 살짝 이렇게 아까 소개해드렸던 틴트 두 개. 그래서 아까 이 형광색은 발라놨으니까 그 위에다가 이 색깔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지금 좀 지워졌으니까 한 번 더 발라야겠다. 한 번 더 이렇게. 두 가지 색을 레이어해서 발라줄 거예요. 립 라이너, 이거는 맥 제품이고요. 약간 붉어요. 이걸로 정리해주시고 그다음에 좀 진한 색깔로 이렇게 해서 약간 오렌지빛 나게 마무리는 뿌려주고 마무리합니다. 치즈 메이크업은 여기서 완성입니다. 완성! 훅. 치즈.